네, 미국 텍사스주가 낙태를 사실상 금지한 법을 통과시키자 다른 보수 성향의 주들도 이를 모방한 주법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 낙태 금지법은 조 바이든 대통령은 물론이고 여성단체 그리고 할리우드 스타들까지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 법안입니다. 정선미 기자입니다.
미국 보수주의의 아성 텍사스주가 낙태금지법을 시행하자 다른 보수 성향 주들도 이를 모방한 주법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아칸소, 플로리다, 사우스캐롤라이나 등 최소 일곱 개 주 공화당 인사들이 텍사스 모방법을 만들겠다고 시사했고, 더 많은 주들이 뒤따를 것이라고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텍사스주 낙태금지법은 임신 육 주 이후 낙태를 사실상 금지하는 것이 골자. 게다가 불법 낙태 단속 주체를 주정부가 아닌 시민으로 규정해 주정부의 소송 부담은 피하고 낙태 금지 효과도 높아지도록 했습니다.
Abortion providers in Texas are going to go ahead and comply with the law because they don't want to be subject to court costs, legal fees, attorney's fees, if they need to defend themselves against these civil damage lawsuits in Texas.
이에 대해 낙태권 지지단체들과 민주당의 반발은 갈수록 거세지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도 반미국적인 법이라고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고 대응책 마련을 지시했습니다.
And uh, the most pernicious thing about the Texas law is sort of creates a vigilante system where people get rewards to go out to, anyway. And it just seems, I know this sounds ridiculous, almost un-American.
미국 연예계 스타들도 낙태권 보장을 촉구했습니다. 할리우드 배우 케리 워싱턴의 청원운동에 백여 명의 인기 배우들과 가수들이 동참했고 텍사스 보이콧 운동도 시작됐습니다.
Uh, not only working in Hollywood, but just, you know, from being a woman.
YonhapNewsTV 정선미입니다.